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 바로 SFA 반도체입니다. SFA 반도체 최근에 자꾸 주가가 내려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게 두산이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한 차례 급등하긴 했지만 지금은 이게 그냥 찌라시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주가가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흐름을 봤을 때 기존의 흐름과 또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고 난 다음에 한 차례 상승했지만 또다시 여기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 그 와중에 저점을 확실하게 지지해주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 봤을 때, 자, 이게 전체적인 기간이 우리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그렇게 보이는 주요 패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매집을 해왔던 세력들이에요. 그리고 나서 인수 소식 들리면서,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 올해 많이 주목받았죠. 그러면서 한번 상승을 했는데, 여기에서 또다시 한 단계 높아진 단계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주네. 그러면서 한 번씩 또 올라가네. 그런데 또 찍어 누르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게 두산이 인수할 가능성이 정말로 높은 거구나. 이게 찌라시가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구간이 뭐 앞에 차트를 봤을 때 기존에 밀렸던 여기 매물대 구간이에요. 매물대 구간에 있는 물량들을 뺏어오기 위해서 지금 주가를 하락시켰던 거고, 여기서 쉽게 얘네들이 급매물로 내놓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뺏어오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고, 자, 이 물량들 다 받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자, SFA 반도체 같은 경우 지금 이 반도체 공정 중에서 이 팹리스, 그리고 파운드리, 그리고 패키징 이렇게 있는데, 이 패키징 분야에서 굉장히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업체이기 때문에 지금 두산에서도 탐내는 거고, 두산에서도 이 두산 테스나로 부족하니까 지금 SFA 반도체까지 뻗어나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움직임으로 봐서는 기정사실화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또다시 여기서 저점 만들어주고 매수세들 들어오고 주가를 들어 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매수 타이밍만 잘 잡아가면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도 영상 꾸준하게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SFA 반도체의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뭐 이 종목 얼마에 물려있던 간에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대응 방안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린 구간에 맞게 대응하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이 대응 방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포트를 준비를 해놨는데 뭐 매수가라든가 세력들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리포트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또 주목해야 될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제 2월 첫째 주 지나가고 있고 이제 설날을 앞두고 있는데, 설날 지나고 나서 이 종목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설날 앞두고 조정 거치면서 세력들 매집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는 거 확인을 했고, 자, 이 종목이 2월에 이제 2배 정도 오를 만한 종목이라서, 자, 이 종목 놓치면 아쉬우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SFA 반도체 주주분들도 이 종목 놓치면 아까우니까 놓치지 마시라고 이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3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나오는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2개월 만에 시장 대비 8%, 1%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75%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12월 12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4,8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010-8248-5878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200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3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1월 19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12,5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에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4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지만 뭐 20%, 30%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제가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